예, KUL-B입니다. 아까 전에 올려드린 그 원잡기 공략이 조금 본의 아니게 <laughs> 부실하게 되어진 관계로 조금 더 보충하기 위해서 여러 번 시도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마리를 더 잡아왔습니다. 자, 레지락 같은 경우에 원 크기가 이 정도가 excellent 원이 될 거예요. 다시 보여드리면 원 크기 잡는 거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 정확하게 원이 이 정도가 excellent입니다 하고 가이드가 적혀 있는 게 아니라서 감으로 맞추셔야 될 텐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그 멈추는 그 정도면은 거의 excellent가 들어가는 거가 될 겁니다. 지금이 아마 excellent 가장 큰 원에 가깝게 잡힌 것 같아요. 그 정도 잡아주시면 되고요. 열매 원하시는 거 넣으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은 5번 이상은 실패하기 바라면서 일부러 넣지 않고 있습니다. 팔을 뒤로 넘길 때 빙글빙글 돌려주시고 앞으로 내밀었을 때 던져주시면 거의 시간이 딱 맞아요. 앞으로 내밀었을 때 그때 던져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던져주세요. 그러면은 거의 맞습니다. 그레이트 원이었네요. 방금 전에 그 원이 아마 그레이트의 가장 작은 정도 될 거예요. 이 상태에서 다시 던지기를 하면은 아까 그 그레이트 원이 그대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던지면은 그레이트를 계속 맞출 수 있어요. 근데 excellent 원을 한번 맞추시고 나면은 그 excellent 원을 다시 2번 레이드에는 조정할 필요 없이 그 상태에서 계속 던져주시면 됩니다. 지금 excellent 확실하게 되어 있거든요. 요거로 한번 다시 던져볼게요. 아, 위에 맞았네요. 지금 원이 그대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던지면은 excellent 원에 그대로 맞출 수가 있어요. 네, 다시 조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한번 원을 맞춰 놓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던지는 족족 저기 가서 꽂히게 됩니다. 그래서 excellent 원을 다시 맞추려고 노력하실 필요 없고요. 한 레이드에 한 번만 엑서 원을 잘 잡으시면 됩니다. 예외로 실수로 건드려서 혹은 중간에 가끔 가다가 잘못돼 가지고 풀리는 경우가 있긴 있거든요. 예, 딱 요 공격하는 타이밍만 공격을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그 전후로 실수로 눌려지거나 해가지고 풀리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 그때만 다시 조정해 주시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맞춰가지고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만 맞추시면은 그 다음부터 계속해서 엑셀을 넣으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는 황금라즈 넣어볼게요.
저는 중거리이기 때문에 지금은 살살 던졌고요. 약간 장거리일 때는 조금 다른 식으로 던집니다. 한번 장거리 던지는 것처럼 던져볼게요. 장거리 던질 때 저는 이렇게 던지고요. 지금 힘을 빼가지고 살짝 던져서 장거리임에도 좀 중거리처럼 날아가게 던졌어요. 잡았네요. 일자로 던지는 거는 방금 저처럼 제가 방금 전에 던진 거가 일자로 던지는 거에 그 장거리 버전에 살짝 끝, 맨 마지막에 던지는 순간에 살짝 약하게 던진 그런 형태거든요. 저걸 조금 더 길게 뻗어가면서 던져주면은 먼 거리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일자로 휙휙 한 바퀴 반 정도 돌렸다가 휙 던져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보충 공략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게 됐네요. 네, 영상을 마칠게요. 다음번에 여러분들도 백레지를 Excellent 다 넣어서 꼭 잡으실 수 있길 바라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KUL-TB 쿨비였습니다.